부산 하단에 을숙도에 모여서 출발을 하였다. 창원인가 마산인가 정확하게 기억은 나진 않지만 어, 가시, 가는 길에 합류하는 분이 계셔서 맥도날드에서 휴식 겸 뭐 티타임 겸 이제 인사타임을 가지고 다시 출발을 하였다. 뭐 가는 길에 기름도 넣고 로드 서시는 분이 집 주변 가까운 곳에 사시는 구독자분이시다. 연락을 주셨는데 내가 답장을 늦게 하는 바람에 이십일 년식 민숙이를 계약하고 난 뒤 집 근처에서 한번 뵐 수 있었다. 처음 보는 사이였지만 공통된 취미생활로 어색하지 않게 대화가 잘 통했다. 그분 지인들로 이루어진 투어에 합류를 해서 처음으로 그룹 투어라는 걸 하게 되었고, 솔직히 전날 설레서 잠을 설쳤다. 여기서 말로만 듣던 합동단속인 줄 알고 잘못한 것도 없고 걸릴 것도 없었지만 경찰을 보니까 약간 긴장이 되었다. 로드 서시는 분이 길들이기 중이셔서 그럴 수도 있지만 다들 뭐 크게 주-, 무리하지 않는 주행이라 큰 문제 없이 따라갈 수 있었다. 지금 지나가는 다리가 동네 뭐 마을 다리 같은데 하늘도 되게 이쁘고 다리가 엄청 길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풍경이 참 좋았다. 점심 식사 장소 목적지인 의령에 있는 재건 식육식당이다. 어, 진짜 불에 구워서 불맛이 나는 불백이 정말 꿀맛이라 밥도 배 터지게 두 공기나 먹었다. 밥을 다 먹고 합천 모토라드로 출발을 하였다. 크, 역시나 많은 바이크들이 있었다. 여기서 실물로 씨비알 트리플 알을 보았다. 티타임이 끝나고 본격적인 winding 코스로 출발을 하였다. 의령까지의 길은 초심자 코스였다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코린이 나에게는 조금은 부담스러웠던 것 같다. 아무래도 초행길이라 그런 것도 있었던 것 같다. 그래도 역시 바이크 타고 하는 winding은 너무나 재밌는 것 같다. 마지막 목적지 카페로 가는 길이었다.
마지막 목적지 카페로 가는 길인데 얼핏 듣기로는 바투미에서 은근 유명한 곳이라고 들었던 것 같다. 아파트, 근데 아파트 주변에 좀 있다 보니 살짝은 어색했던 것 같다. 처음으로 하는 그룹 투어였지만 음, 많이 설렜고 설렌 만큼 재미도 있었고 행복한 라이딩이었던 것 같다. 끝!